이 남자는 수년간 감옥에 갇혀있던 죄수였습니다. 어느 날 그는 거울 앞에 서서 길게 자란 수염을 전부 밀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물로 머리를 단정하게 넘긴 뒤 훔쳐둔 경비복을 꺼내 깔끔하게 차려입었죠. 겉모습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제 누가 봐도 그냥 평범한 사람이었죠. 남자는 최대한 눈에 띄지 않게 아무 일도 없는 것처럼 걸어 나갔습니다. 사람들 사이에 섞이자 그를 의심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죠. 마침내 그는 훔쳐둔 출입 배지를 꺼냈습니다. 카드를 찍자 문이 바로 열렸죠. 그 순간 경비 한 명이 다가와 남자를 막아섰습니다. 남자는 순간 심장이 멎을 뻔했지만 경비는 아무 이상도 느끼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남자는 감옥을 빠져나오는데 성공했습니다. 밖으로 나온 그는 곧바로 또 다른 인물로 변신했습니다. 길가에서 한 남자가 롤스로이스를 주차하려 애쓰는 걸 본 순간 남자는 재빠르게 달려갔죠. 자신을 발레파킹 직원이라고 소개하며 자연스럽게 차키를 받아냈습니다. 그렇게 손에 쥔 건 고급 스포츠카 한 대와 현금 천 달러였습니다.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했죠. 남자는 곧바로 청소부로 변장해 은행 지하로 향했습니다. 그곳에서 직원 명단이 파이프로 내려오는 걸 발견했죠. 남자는 아무도 모르게 그 명단에 자신의 이름을 슬쩍 끼워 넣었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다림질이 빳빳한 정장을 입고 서류 가방을 든 채 은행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창구 직원에게 자신은 새로운 재무팀 직원이라고 말했죠. 직원은 의심스러운 눈빛을 보냈지만 곧 파이프로 내려온 명단을 확인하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사이 남자는 직원의 출입 배지를 몰래 빼냈습니다. 그 배지는 금고를 여는 열쇠였습니다. 문을 열자 눈앞에 펼쳐진 건 산처럼 쌓인 현금 더미였죠. 남자는 순식간에 현금 사천만 달러를 쓸어 담았습니다. 그렇지도 않은 표정으로 은행을 나섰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였습니다. 문 앞에서 경찰이 그를 가로막았죠. 가방을 열어보라는 말에 모든 게 끝났습니다. 결국 그는 다시 붙잡혔지만 진짜 게임은 이제부터 시작이었죠.